요 X축 위에 점 P에서 요 두 직선에 이르는 거리와 같은 점 P의 좌표를 구하려래. 먼저 직선 그래프 적당히 그려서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겠어. 요 직선 하나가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이런 직선이고, 또 하나 직선은 어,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런 모습이야. 이때 점 P가 이렇게 있어서 요 P점이 X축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Y값이 영이니까 A, 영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이때 요 P점에서 요 직선까지 요 거리를 구해보면 그 거리는 어, X계수, Y계수의 제곱제곱의 합이 분모에 들어가니까 요거 루트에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십이 되고, 절대값에 대입할 때 요 X 자리에 A 대입하고 Y 자리에 영 대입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대입하면 삼 에이 플러스 삼의 절대값 이렇게 되고, 다시 요 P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그 거리는 루트에 어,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십이 되고, 여기도 절대값에 여기다 A 대입하고 Y 영 대입하니까 이게 A 마이너스 이 요 놈이 얻어져. 근데 이게 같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양변에 루트 십 없애고 나서 요 값과 요 값이 같아야 되니까 첫 번째는 삼 에이 어, 플러스 삼 요 값이 A 마이너스 이랑 같을 때 요 경우고, 또 하나 경우는 삼 에이 플러스 삼 요 값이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랑 같아지는 이 두 가지를 풀어야겠네. 요거 풀면 요거 넘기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니까 요 P점의 A 값을 구했어. 그래서 P점 좌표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영 요 놈이 하나 얻어지고, 자, 요거 계산하면 넘기면 사 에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때 P점 좌표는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Y좌표 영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점 좌표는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문제야. 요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요 직선 이렇게 그려놓고, 자, 요놈 식은 지금 정리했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 요런 직선이야. 자, 그런데 요 직선과 평행하면서 거리가 루트 십일에 그런 직선은 거리가 루트 십 되는 직선은 위아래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올 거야.
자, 그래서 일단 하나만 이렇게 그려놓고 식으로 계산하면 요 직선과 평행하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요 엑스와이 계수까지는 같아져. 그래서 요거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썼을 때 이때 요 k 값이 두 개 나온 걸 예상할 수 있겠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요 y 절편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y 절편 x에 영 대입하면 어, k의 합을 구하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돼. 자, 그러면 거리 구하기 위해서 여기 직선 위에 우리가 편한 점을 하나 잡을 거야. 요 식을 잘 보면은 x에 영 대입했을 때 y값이 이가 나와. 그래서 여기다 영 콤마 이 요렇게 찍어 놓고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루트 십이라는 걸 계산할 거야. 자, x제곱 y제곱 계수의 합은 제곱해서 더하면 어, 구 더하기 일이니까 분모가 루트의 십이 되고 영, 이 대입하면 절대값 케이 마이너스 이 요 값이 되고 요 거리가 지금 루트 십이라고 주어진 거야. 이게 루트 십이 되니까 우리 알 수 있는 거 요 케이 마이너스 이 값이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 요렇게 나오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하나의 케이 원 값은 어, 이 어, 플러스 십 요런 모습이고 또 하나 K값 케이 투라 놓으면 요거는 이 마이너스 십이 돼요. 이렇게. 자, 이 둘을 더하려고 그래. 이 둘을 더하면 이게 빠이빠이 되면서 요 K값의 합이 Y절편의 합이 되면서 답은 사가 나오는 문제야. 좌표 평면 엑스와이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A점을 표현하면 그 A점 좌표가 지금 여기쯤에 있고 이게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야. A점 좌표 이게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요 놈이고 요 원점과 요 놈 연결하면 요게 이제 원점 여기 있는 거고, 자, 이때 요 직선을 어, 그래프로 나타내면 요 직선 요렇게 가면서 요 오에이와 평행한 직선이야. 요 직선 기울기 구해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그때 요 오에이 요 직선의 기울기도 선분의 기울기도 마이너스 삼이야. 둘이 평행하다고. 그때 요 P, 직선 위에 점 P가 이렇게 있어서 요 직선 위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점 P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야. 어, 그랬을 때 요 놈이 이렇게 움직일 때 면적을 구하라는데 평행이기 때문에 거리가 일정하기 때문에 점 P가 어디 있든 간에 면적이 일정해져. 자, 그래서 요 밑변 길이 먼저 루트 십인 거 알고 있고, 이때 우리가 높이를 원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서 요 점을 P점이라 보면 어, 삼각형, 요 삼각형 면적 구하면 되겠네. P점이 어디 있든 간에 평행하기 때문에 면적이 같아져. 자, 영 콤마 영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은 어, 분모가 루트 십이 되고, 어, 절대값 취해서 대입해주면 여기다 영, 영 대입하니까 육이 바로 높이가 돼. 따라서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 길이 루트 십이고 높이가 루트 십분의 육 이렇게 나오니까 요 루트 십 빨빨 없어지고 답은 삼이 나오는 문제네. 요 평행사변형 어, 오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이게 원점이고 여기 A점, 여기 B점, 어, C점 이렇게 있는데 요 A점 좌표 이 콤마 일이고 C점 좌표가 일 콤마 이가 돼요. 이렇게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요 평행사변형 넓이라는 것은 결국 요 반쪽 쪼갠 요 삼각형 요 오에이씨 요 면적의 두 배가 된다고. 자, 그래서 먼저 삼각형 넓이 구하겠어. 저 삼각형 넓이가 이분의 일에 점 좌표가 어떻게 주어졌냐면 원점 있고 여기 A점 좌표가 이 콤마 일 이렇게 주어졌고 B점 좌표 어, 일 콤마 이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어, 삼각형 면적 내항과 외항곱의 차 모습이니까 어, 사에서 일 뺀 어, 삼이 돼서 요 삼각형 넓이 이분의 삼이 나와. 자, 그럼 평행사변형 오에이비씨 요 넓이는 요 삼각형 넓이의 두 배가 돼. 그래서 답은 삼이 나오는 문제야.
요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자, 요거 구하기 위해서 먼저 요 보라색 직선 그리면 어, 기울기가 요런 식이 되면서 기울기가 요거 마이너스 삼짜리야. 자, 그리고 나서 옆에 있는 어, 직선을 빨간색으로 요거 그리면 요 직선은 기울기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그래서 요런 직선으로 나오고, 이때 어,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요렇게 이등분하는 선과 요렇게 이등분하는 선이 있는데, 요쪽은 둔각이 되기 때문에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어, 요쪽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파란색 직선이 각을 이등분하면 요각과 요각 같아졌고, 그리고 요 점 한 점 파란색 점에서 어, 각각의 보라색과 빨간색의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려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요 빗변 길이 공유했고 각의 이등분선이 되면서 요 예각이 서로 같아졌기 때문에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돼. 여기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됐다는 것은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서로 같다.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점 좌표 P점이라 놓고 x, y 이렇게 놓겠어. 자, 그러면은 직선 삼 엑스 플러스 y는 영, 요 직선하고 다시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 요 직선까지 여기 점 P점 좌표를 x, y 이렇게 놨으니까 어, 요 점에서 요 직선, 요 직선까지 거리가 같다는 뜻이 돼. 자, 그런데 여기 x제곱 계수와 y제곱 계수의 합이 제곱해서 더했을 때 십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같은 직선은 어, 절대값의 거리가 같으니까 어, 삼 엑스 플러스 y 요 값이 절대값에 x 플러스 삼 와이 어, 플러스 사, 어, 요거를 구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인 경우는 어, 삼 엑스 플러스 y 요 값이 어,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된 거 하나 계산해야 되고, 다시 삼 엑스 플러스 y 요 값이 부호가 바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요 놈을 계산해야 돼. 자, 먼저 첫 번째 거 요거 계산해 보면 어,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 요런 모습이 되면서 요거는 기울기가 양수가 되니까 탈락이 돼. 기울기가 양수가 되면 이쪽에 둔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 되지. 그래서 이게 탈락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요 경우는 한쪽으로 몰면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 되고, 양변 사로 나눠주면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 요 놈이 되면서 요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지. 따라서 답은 요 놈이 답이 되는 거야. 어, 직선이 실수 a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점 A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요 놈 A에 대해서 정리할 거야. 정리하면 A가 있는 놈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요 놈은 A가 있는 놈이고, 자, 이제 A가 없는 놈은 여기 어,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오, 요 놈이 A가 없는 놈이야. 요게 A값에 관계없이 영이 되려면 어, 요 값이 영이 돼야 되고 요 값이 영이 돼야 돼. 자, 그래서 요거 연립방정식 풀기 위해서 한 번 더 쓰겠어. 어, 플러스 일은 요거 영이고, 다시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요런 모습이 돼. 자, 두식 어, 빼줄 거야. 어, 두식 빼주면은 마이너스 사 와이 음, 플러스 십육은 영 요식 나오면서 이때 A점 좌표를 구할 수 있어. A점 좌표, Y좌표가 사가 나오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다 y에다 사 대입해주면 어, X점 좌표는 삼이 돼. 그래서 우리 고정된 점 A점 좌표 구했어. 근데 요 놈이 요 직선 어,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p는 영, 요 직선까지 거리가 루트 오라 그랬으니까 거리 구하는 공식에 대입해주면 요 계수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루트 오가 되고, 절대값에 여기 x에 삼, y에 사 대입하면 어, p 플러스 이라는 값이 나오지.
그 값이 거리가 루트 오라고 줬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p 플러스 이의 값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돼야겠네. 따라서 p 값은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지. 따라서 p의 합은 어, 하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고 또 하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이기 때문에 둘을 더해주면 어, p의 합은 마이너스 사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요 직선의 방정식 조금 예쁘게 정리하면 어, 요거 x 계수가 일 플러스 어, 이 케이가 되고 그 다음에 y 계수는 어, 여기 플러스 순서를 k를 먼저 쓸게. 어, y 계수 k 이 이렇게 돼서 y 이렇게 남고 상수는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돼. 이때 점 어, 일 마이너스 이에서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그 거리 지금 f의 k라고 놨어. 자, 그러면 분모가 루트에 자, x 계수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y 계수 여기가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저 x 자리에 일 대입하고 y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야. 일 대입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정리해 보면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이 케이 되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니까 요 k 없어지고 사도 없어져. 그래서 분자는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네. 자, 분자가 일이 됐기 때문에 어, 요놈 분모 예쁘게 정리하면 되는데 요 분모 한번 보자. 루트에 이렇게 루트 쓰고 분자는 일이야. 그리고 나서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더하면 오케이 제곱이 돼. 그리고 나서 여기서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면서 어, k값은 영이 되고 그때 상수항은 어, 일 더하기 사가 되니까 상수항이 오가 남아요. 이렇게.
자, 이럴 때 요 에프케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래. 자, 그런데 문제에서 실수 k라는 조건도 있기 때문에 요 실수 k의 제곱은 항상 영 또는 양수기 때문에 전체 값이, 이 전체 값이 어, 최대가 되려면 분모는 가장 작은 값이 돼야 돼. 작은, 가장 작은 값이 되려면 요 값이 영이 될 수밖에 없어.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요 에프케이의 최대값은 루트 오분의 일, 어, 요 놈이 답이네.